화려한 조명 아래 나만의 가게를 꿈꾸며 문을 열던 이십 대 청년의 포부가 일 년 만에 감당할 수 없는 빚더미로 돌아왔습니다. 극심한 취업난 속에 등 떠밀리듯 선택한 창업이라는 탈출구가 이제는 청춘의 시작을 저당 잡는 부채의 함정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후 자영업자 연체율은 불과 수년 만에 두 배 이상 급증했고, 특히 시중은행의 문턱을 넘지 못한 청년들이 제이 금융권으로 내몰리며 기록한 연체율은 역대 최고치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의 경영 미숙이나 실패가 아닙니다. OECD 국가 중 상위권에 달하는 기형적인 자영업 비중과 고금리의 파고, 그리고 내수 침체가 맞물려 만들어낸 대한민국의 구조적 비극입니다. 자녀에게 안정적인 직장 대신 창업 자금을 보태주었던 부모들의 가슴은 이제 시커멓게 타들어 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청년 창업의 화려한 미사여구 뒤에 숨겨진 연체율의 비정한 진실과 우리 아이들을 벼랑 끝으로 내모는 위험한 대출의 실체를 냉철하게 파헤치고자 합니다. 무너지는 청년 자영업자의 눈물은 과연 대한민국 경제에 어떤 마지막 경고를 보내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침묵해온 그 잔혹한 숫자의 이면을 지금 공개합니다. 대한민국 자영업의 실핏줄이라 할 수 있는 금융 계기판에 유례없는 경고등이 점멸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자영업자 부채 통계는 우리 사회가 마주한 내수 부진의 골이 얼마나 깊은지를 숫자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지난 오 년간 자영업자의 연체율은 두 배 이상 폭등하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지표는 대출의 질적 악화입니다. 시중은행의 연체율이 상대적으로 완만한 곡선을 그리는 사이 저축은행과 상호금융 등 비은행 금융기관의 연체율은 칠 점 구일 퍼센트에서 이 점 일 퍼센트로 가파르게 치솟았습니다. 이는 제일 금융권의 높은 문턱을 넘지 못한 영세 소상공인들이 생존을 위해 고금리에 늪인 제이 금융권으로 내몰렸음을 의미하며 금융 시스템의 가장 취약한 고리부터 무너져 내리고 있다는 서늘한 전조입니다. 더욱 비극적인 것은 이 위기가 우리 사회의 미래인 이십 대 청년층을 정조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취업의 문턱에서 좌절하고 창업의 길을 선택한 이십 대 자영업자들의 연체율은 일 점 이구 퍼센트에 도달하며 전 연령대 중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평균 대출 잔액은 오천만 원 내외로 타 연령대에 비해 적은 수준이지만 수익 구조가 취약한 청년들에게 고금리의 하중은 파멸적인 수준입니다. 시중은행의 운전자금 대출금리가 사 점 팔 퍼센트 수준인 반면 청년들이 주로 이용하는 저축은행의 금리는 팔 퍼센트를 상회합니다. 벌어들인 수익의 대부분을 임대료와 인건비, 그리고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이자 비용으로 쏟아붓고 나면 남는 것은 마이너스 통장뿐인 비정한 현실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할 또 다른 신호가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의 평균 대출액이 소폭 감소했다는 통계의 이면입니다. 이는 채무가 해결되어서가 아니라 매출과 영업이익이 급감하자 금융기관들이 대출 한도를 선제적으로 축소하는 신용경색이 시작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돈을 빌리고 싶어도 빌릴 수 없는, 즉 자금 줄이 말라버린 자영업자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비은행권을 이용하는 청년 차주 백 명 중 네 명은 이미 연체 상태에 빠져 있으며, 이는 단순한 개인의 신용 문제를 넘어 가계와 금융권 전체로 전이될 수 있는 폭발적인 잠재 리스크입니다. 성실하게 빚을 갚아오던 이들조차 이제는 이자 상환 능력을 상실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자영업이라는 거대한 성벽의 기초가 흔들리고 있으며, 그 균열의 중심에는 가장 먼저 벼랑 끝으로 내몰린 청년들의 눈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취업 대신 창업이라는 가시밭길을 택하는 이면에는 대한민국 고용시장에 처참한 구조적 단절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기업 중심의 경력직 선호 현상과 고용 유연성 악화는 사회에 첫 발을 내딛는 청년들에게서 안정적인 급여 생활자의 기회를 박탈했습니다. 갈 곳 없는 청년들이 최후의 보루로 선택한 것이 바로 일 인 자영업이지만, 이들이 진입하는 시장은 이미 포화 상태를 넘어선 레드오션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영업 비중은 이십이 점 팔 퍼센트로 오이시디 삼십삼 개국 중 칠 위에 달하는 기형적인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수요는 한정되어 있는데 공급만 넘쳐나는 이 과밀화된 시장에서의 생존은 누군가의 몰락을 전제로 하는 잔혹한 제로섬 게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청년 창업의 비극을 완성하는 결정적인 고리는 자본의 영세성과 고금리 부채의 결합입니다. 담보 능력이 전무한 이십 대 청년들이 창업 자금을 조달할 수 있는 통로는 지극히 제한적입니다. 시중은행의 낮은 문턱을 넘지 못한 그들은 결국 팔 퍼센트 이상의 고금리를 요구하는 저축은행과 상호금융 등 비은행권으로 내몰립니다. 시중은행 금리보다 두 배 가까이 높은 이자 부담은 영업 개시와 동시에 가계의 숨통을 조이는 역마진의 늪을 만듭니다. 임대료와 인건비, 원재료비라는 고정비에 고금리 이자 비용까지 더해지면 청년 자영업자가 손에 쥐는 실질 수익은 최저임금에도 못 미치는 수준으로 추락합니다. 원금 상환은커녕 이자조차 제때 내지 못하는 한계 차주로 전락하는 과정은 지극히 빠르고 가차없습니다. 더욱 우려스러운 것은 이러한 청년 부채의 메커니즘이 부모 세대의 노후 자금과 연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자녀의 창업을 돕기 위해 퇴직금을 보태거나 담보를 제공한 중장년층 부모들에게 자녀의 사업 실패는 곧 가계 전체의 파산을 의미합니다. 청년들이 마주한 일 점 이구 퍼센트의 연체율은 단순한 개인의 신용 수치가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 고용 시스템의 기능 마비와 금융의 비정함이 맞물려 빚어낸 구조적 외통수이며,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부채의 사슬에 묶어버리는 비극의 알고리즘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창업과 고금리 대출의 위험성을 경고하지 못한 채 방치된 사회적 시스템은 이제 그 대가로 청년들의 눈물과 가계의 몰락이라는 혹독한 청구서를 받아들고 있습니다. 역사는 우리에게 부채의 고삐를 놓친 사회가 어떤 종말을 맞이하는지 수차례 경고해왔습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천구백구십칠 년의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는 기업의 방만한 경영과 종금사의 부실이 초래한 급성 발작이었지만, 그 고통의 최전선에서 방패막이가 되었던 것은 결국 길거리로 내몰린 실직자들과 그들이 생존을 위해 선택한 영세 자영업이었습니다. 당시 급격한 구조조정으로 직장을 잃은 수많은 가장이 퇴직금을 쏟아부어 치킨집과 식당을 차렸으나 내수 침체라는 거대한 파도 앞에 속수무책으로 무너졌던 광경을 우리는 똑똑히 기억합니다. 현재 청년들이 취업 대신 창업을 선택하며 빚을 내는 현상은 삼십 년 전 아버지 세대가 겪었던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 이제는 그 자녀 세대에서 고용 절벽이라는 이름으로 변주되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글로벌 사례를 봐도 자영업 비중이 기형적으로 높고 사회 안전망이 부실한 국가는 경제 위기 시 가장 먼저 청년층부터 무너졌습니다. 이천십 년대 남유럽 경제 위기 당시 그리스와 이탈리아의 청년 실업률은 오십 퍼센트를 상회했고, 준비되지 않은 창업에 뛰어들었던 청년들은 고금리의 사슬에 묶여 평생을 채무의 노예로 살아가야 하는 잃어버린 세대가 되었습니다. 일본의 장기 불황 속에서도 고용시장에 진입하지 못한 청년들이 프리터족으로 전락하며 사회적 활력을 상실했던 사례는 현재 대한민국의 청년 자영업 연체율 급등이 단순히 한 세대의 실패를 넘어 국가 전체의 잠재 성장률을 파괴하는 암세포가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아르헨티나와 터키의 사례는 더욱 비정합니다. 만성적인 재정 적자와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통화량을 늘릴 때 발생한 초인플레이션은 빚을 내서 사업을 시작한 청년들의 원가 부담을 폭등시켰고 결국 이들을 연쇄 파산의 길로 몰아넣었습니다. 국가의 부실이 개인의 부채와 결합할 때 그 사회의 가장 약한 고리인 청년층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처참하게 희생된다는 사실을 역사는 증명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의 비극이 기업의 부채였다면 이천이십육 년을 앞둔 오늘의 비극은 청년들의 꿈을 담보로 한 희망 고문의 채무입니다. 한 번 빚의 수렁에 빠진 청년이 다시 사회 시스템으로 복귀하기까지 치러야 할 사회적 비용은 상상을 초월하며 이는 곧 우리 공동체 전체가 지불해야 할 비정한 청구서가 될 것입니다.
청년 자영업자들의 연체율 급등은 단순히 개인의 신용 문제를 넘어 대한민국 경제 전체의 실핏줄을 마비시키는 경제적 동맥경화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거시적 관점에서 가장 치명적인 타격은 내수 소비의 완전한 침체입니다. 소비의 주축이 되어야 할 청년 세대가 소득의 절반 이상을 비은행권의 팔 퍼센트대 고금리 이자를 갚는 데 쏟아부으면서 실질 가처분 소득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곧 내수시장의 소비 위축으로 이어지고 다시 자영업자의 매출 감소와 폐업으로 연결되는 잔혹한 역행적 순환 고리를 형성합니다. 팔십 점 팔 퍼센트라는 기형적인 자영업 비중을 가진 한국 경제에서 자영업의 몰락은 곧 지디피 성장률의 하락과 고용시장의 동반 붕괴를 의미합니다. 특히 저축은행과 상호금융 등 비은행권 금융기관의 연체율이 이 퍼센트를 돌파했다는 지표는 금융 시스템의 가장 취약한 고리에서부터 시스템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음을 경고하는 적신호입니다. 미시적 삶의 현장은 더욱 절박하고 비참합니다. 이십 대 청년들이 마주한 일 점 이구 퍼센트의 연체율 뒤에는 채무 조정과 개인 회생의 문턱을 넘나드는 수만 명의 금융 미아들이 존재합니다. 사회생활을 시작하기도 전에 신용불량자라는 낙인이 찍힌 청년들은 정상적인 경제활동에서 배제되며 이는 곧 결혼과 출산 포기라는 인구 구조적 재앙으로 직결됩니다. 더욱 비극적인 것은 이 부채의 고통이 부모 세대의 노후를 정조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녀의 창업을 위해 평생 일군 퇴직금을 쏟아붓고 아파트 담보대출까지 제공했던 오공육공 부모들은 자녀의 사업 실패와 함께 빈곤층으로 전락하는 노후 파산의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한때 우리 사회의 희망이었던 청년 창업은 이제 가계 전체의 자산을 집어삼키는 블랙홀이 되었습니다. 통계청 자료가 보여주는 부채 잔액의 감소는 건전화의 신호가 아니라 금융기관이 위험을 감지하고 돈줄을 죄는 신용경색의 전조입니다. 자금 조달이 막힌 청년들은 결국 불법 사금융의 유혹에 노출되고 이는 인간의 존엄성마저 무너뜨리는 사회적 참사로 번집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허리인 중장년층과 미래인 청년층이 부채라는 사슬에 묶여 함께 침몰하는 현상. 이것은 수치상의 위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의 근간이 뿌리째 흔들리는 소리 없는 전쟁터입니다. 우리는 지금 성실한 노동이 배신당하고 부채가 삶을 지배하는 청산의 시대 한복판을 지나고 있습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은 현재 청년 자영업자의 연쇄 파산이라는 시급한 화재를 진압해야 하는 동시에 금융 시스템의 건전성이라는 거대한 둑을 지켜야 하는 절체절명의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통화정책은 그 어느 때보다 가혹한 시험대에 올라 있습니다. 물가 안정을 위해 고금리 기조를 유지해야 하지만 이는 곧 비은행권 대출에 의존하는 청년층의 이자 부담을 임계점 이상으로 끌어올려 대규모 부실을 촉발하는 트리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금리를 인하하여 이들의 숨통을 틔워주자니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인 가계부채를 다시 자극하고 환율 불안을 초래하는 정책적 모순에 빠져들게 됩니다. 정부가 내놓은 새출발기금 등의 채무 조정 프로그램 역시 날카로운 비판의 도마 위에 올라 있습니다. 부실 차주의 빚을 감면해주는 조치는 파산이라는 극단적 선택을 막기 위한 최후의 안전망이지만 이는 시장 경제의 근간인 도덕적 해이, moral hazard를 불러올 수 있다는 우려를 낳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성실히 빚을 갚아나가는 대다수 청년과 중장년층에게 상대적 박탈감을 안겨주는 형평성 논란은 사회적 갈등의 불씨가 되고 있습니다. 더욱이 원금 감면과 만기 연장이라는 미봉책은 당장의 지표상 연체율은 낮출 수 있을지 모르나 부채의 근본적인 해결이 아닌 미래로의 부실 이연에 불과하다는 지적이 뼈아프게 다가옵니다. 금융당국은 이제 단순한 금융 지원을 넘어선 구조적 해법을 고민해야 할 시점에 도달했습니다. 청년들이 무분별하게 과밀화된 서비스업 창업으로 내몰리지 않도록 고용시장의 유연성을 확보하고 고부가가치 서비스 산업을 육성하여 일자리의 질을 개선하는 근본적인 체질 개선이 시급합니다. 정부와 중앙은행이 추진하는 연착륙 소프트 랜딩 시나리오는 정밀한 타격 지원과 엄격한 사후 관리가 전제될 때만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장의 비명은 정책의 속도보다 항상 빠릅니다. 시스템을 지키기 위한 관료적 계산과 생존의 벼랑 끝에 선 청년들의 절박함 사이에서 대한민국 경제의 컨트롤 타워는 지금 유례없는 신뢰 위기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제공하는 구제금융은 결코 공짜가 아니며 그 비용은 결국 우리 사회 전체가 나누어 짊어야 할 무거운 미래의 부채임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부채가 삶을 집어삼키는 시대. 우리 자녀들이 마주한 일 점 이구 퍼센트의 연체율은 단순한 신용의 문제가 아니라 가문 전체의 경제적 기반을 위협하는 선전포고입니다. 무너지는 청년 자영업의 늪에서 내 가족의 자산을 지켜내기 위한 생존의 제일 원칙은 비정할 만큼 냉정한 사업성 검증과 자금 출처의 요새화입니다. 자녀의 눈물에 마음이 약해진 부모가 퇴직금이나 주택담보대출을 창업 자금으로 보태주는 것은 자녀에게 독이 든 성배를 건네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부모의 노후와 자녀의 미래를 동시에 침몰시키는 자산의 동반 자살 행위입니다. 자녀가 제이 금융권의 팔 퍼센트대 고금리 대출에 손을 대려 한다면 그것이 사업 수익을 모두 빨아들이는 경제적 사형 선고임을 엄중히 경고해야 합니다. 제이 원칙은 선제적인 재무 구조 조정과 제도적 방어권 행사입니다. 이미 사업의 손익분기점이 무너지고 연체가 시작되었다면 막연한 희망으로 버티기보다 새출발기금이나 개인회생 같은 제도적 장치를 즉각 활용하십시오. 빚을 빚으로 갚는 돌려막기는 파멸의 시간을 늦출 뿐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연체율이 급등하는 현 시점에서 금융기관은 가장 먼저 청년과 영세 차주부터 압박할 것입니다. 골든타임을 놓치기 전에 전문가와 상담하여 부채의 사슬을 끊어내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도덕적 실패가 아니라 다시 시작하기 위한 전략적 후퇴임을 자녀에게 가르쳐야 합니다. 마지막 제삼 원칙은 부채에 대한 철저한 인문학적 교육입니다. 대출은 자본이 아니라 미래의 노동을 미리 끌어다 쓰는 계약임을 분명히 인지시켜야 합니다. 취업 대신 택한 창업이 장밋빛 미래가 아닌 고이율의 노예가 되는 과정임을 자녀 스스로 깨닫게 해야 합니다. 이제 다큐멘터리를 마무리합니다. 대한민국 경제의 허리인 사공육공 세대 여러분, 당신들이 일구어온 성실한 자산이 자녀의 부채라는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지 않도록 방파제를 세우십시오. 부모가 경제적으로 건사해야 자녀에게도 돌아갈 집이 남는 법입니다. 일. 이십구 퍼센트의 연체율 뒤에 숨겨진 청년들의 비명은 우리 사회 고용 시스템의 실패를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거대한 파고 속에서도 냉철한 이성을 유지하는 가게만이 내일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부채의 대물림을 용인하지 마십시오. 오늘 내리는 당신의 비정한 결단이 당신과 당신 자녀의 노후를 지키는 가장 뜨거운 사랑이 될 것입니다. 생존을 위한 위대한 결단은 바로 지금 시작되어야 합니다.